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9월 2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성경은 사도행전 27장과 28장인데요. 두 장의 말씀 가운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의 말씀을 제가 오늘 읽어드리겠습니다. 30절, 31절인데요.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사도행전 27장과 28장은 이제 바울이 드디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로마에 가는 여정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 이후에 로마에서의 사역은 아주 짧게 두 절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의 로마행이 27장 1절에서 28장 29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 바울에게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리라 하신 마음을 심어준 이후에 바울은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랬습니다. 3차 전도 여행 가운데 내가 로마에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도 가야 하리라, 그의 의지를 작정해서 의지를 말하고 있죠. 예루살렘에 갔다가 로마에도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 목적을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하리라고 하신 이 약속을 바울은 굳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로마로 가는 방법은 바울이 기대했던 방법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바울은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의 재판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어떠한 죄를 지었을 때에, 재판을 했을 때에 가이사에게 항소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가이사에게 항소해서 재판을 받기 위해 죄수의 신분으로 묶여 호송된 채 로마로 가고 있는 것이죠. 로마로 호송되어져 가는 과정도 순탄하지가 않았습니다. 항해의 시작은 가이사랴에서 시작해서 시돈을 거쳐서 저 터키에 있는 무라라는 곳에 머물러서 그곳에서 배를 큰 배로 갈아타게 됩니다.
애굽에서부터 곡식을 가지고 싣고 온 배가 이제 로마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 큰 배에 이제 이 사람들이 옮겨 타게 되는 것인데요. 그리고 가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배 안에서, 그 바다에서, 지중해 한가운데서 큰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게 되는데요. 지금도 바다 한가운데서 폭풍을 만나면 살 소망이 없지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에 그 지중해 한가운데서 광풍을 만났습니다. 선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배를 통제하기 위해서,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배 안에 있는 모든 물건을 다 버리기 시작하는데도 이 폭풍이 그치지를 않았습니다. 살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먹지도 못하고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이와 비슷한 상황이 구약 성경에도 나오고 있지요. 지중해 한가운데서 배가 폭풍을 만나서 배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되는 그런 사건이 구약 성경에도 나오고 있어요. 어디에 나옵니까? 요나서에 나오고 있죠. 요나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 니느웨에 가서 전하라 하는 거예요. 회개를 외치라고 했는데 이 요나는 그 사명을 저버리고 다시스로 도망치기 위해 배를 탑니다. 배 깊숙한 곳에 숨어 있었는데 지중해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나서 그 배에 탄 사람들이 다 죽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배에 탄 사람들이 왜 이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배에 탄 한 사람, 사명을 잃어버렸던 그 한 사람 때문에 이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다 지중해 한가운데서 풍랑 가운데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로마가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나를 바다에 던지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살 것이요. 그래서 바다에 던져진 요나 때문에 그 배에 탄 사람들은 다 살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 사건은 전혀 반대되는 사건이었어요. 지중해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나서 그 배에 탄 276명의 사람들이 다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 그 상황 속에서 죽으면 안 되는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왜 죽으면 안 됩니까? 바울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지금 로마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비록 죄수의 신분이지만 그렇게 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바울은 이 지중해 바다 가운데 빠져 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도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바울에게 사도행전 27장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그랬습니다. 내가 로마에 가서 가이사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죽지 않을 거다. 그리고 이 배에 탄 사람 모든 사람들도 너 때문에 죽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어쩌면 우리의 인생의 배 가운데 항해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가정이라는 배를, 그리고 직장이라는 배를 항해하고 있는데요. 때로는 이 항해 가운데 풍랑을 만나서 침몰할 위기에 처할 그런 어려움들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사명을 붙든 사람 한 사람이 있으면 그 가정은 사는 것입니다. 사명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직장은 그 사람 때문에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생각나는 인물이 하나 있는데요. 사실 저의 어머니이십니다. 저희 집도요, 사실 깨지면 10번도 더 깨질 만한 가정의 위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 어머니께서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붙들고 울며 기도하며 그 자리를 지키고 계셨기 때문에 저희 가정이라는 배가 파산하지 않고 그 가정의 모든 가족들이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사명 붙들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고 우리의 직장이 살아나고 우리의 지역, 이 나라, 이 민족이 살아나게 되는 놀라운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탄 배가 파산했습니다. 그러나 그 배에 타고 있던 276명은 한 사람의 목숨도 상하지 않고 말타 섬에서 구조를 받았고요. 3개월 후에 바울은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가택연금 상태로 지내게 되었는데요. 그 이야기가 28장 30절에서 31절에 아주 짧게 나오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로마에 도착한 후 2년 동안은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한 그 상소가 받아들여지는데 기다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기다리는 동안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랬습니다. 비록 몸은 그 집 안에 묶여 있습니다. 밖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유롭게 밖에 있는 사람이 그 집 안에 들어와서 바울의 가르침을 듣고 바울의 설교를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이 기간 동안에 또한 성경을 4권을 집필을 했습니다.
그 네 권을 옥중서신이라고 그러죠. 옥중서신은 에골빌빌이라고 합니다. 애를 골방에 넣으면 빌빌 된다. 이래가지고 에골빌빌인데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의 옥중서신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또한 바울은 이곳에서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서 오네시모가 바울을 만나 복음을 듣고 바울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 주인의 돈을 훔쳐서 로마로 도망쳤다가 바울을 만나서 회개하고 그리스도인이 됐고요. 바울의 제자가 됐는데 바울은 이 오네시모를 다시 그 주인인 빌레몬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서신을 하나 썼는데 그 책이 바로 빌레몬서인 것이죠. 디모데는 얼마 동안 바울과 함께 이곳에 있었고요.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인들이 모아준 헌금을 바울에게 가져다 주기도 했습니다. 바울의 재판 결과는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울이 잠시 석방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 바울이 스페인에 방문했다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목회서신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를 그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와 디도에게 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 후에 네로 황제 시대에 로마에 큰 화재가 나게 되었고, 이 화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황제에 대한 원성을 가지고 있을 때에 네로는 이 백성들의 원성을 돌릴 만한 그런 희생양을 기독교도들에게 돌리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박해가 시작이 되었고, 그 박해로 인해서 교회의 두 명의 수장이 순교를 당하게 되었는데요. 그 한 사람은 베드로요, 두 번째는 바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게 되었고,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십자가형은 면했지만 단두형, 목이 잘려 순교하는 순교로 죽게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께 사로잡힌 인생이 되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즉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다. 예수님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그 구원자이시다라고 하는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의 인생을 다 쏟아 부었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길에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바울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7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바울이 복음 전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마음속에는 교회들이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하는 것, 그것이 바울에게는 가장 중요한 관심이요 소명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그의 인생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목표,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 붙들고 인생의 경주를 승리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디모데후서에는 바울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영광의 면류관은 나뿐만 아니라 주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다 준비되어 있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바울은 그 사명 붙들고 마지막 순교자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누가는 이 바울의 영화 같은 이 30년의 기독교 역사 기록을 오늘 사도행전 28장에서 마치게 됩니다. 예루살렘의 다락방에 모였던 그 작은 수의 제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되고, 그리고 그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이 온 유대로, 사마리아로, 이제 땅끝 가장 세계의 중심지인 제국의 수도 로마에까지 전해지는 내용을 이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국의 핍박도 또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도 성령의 힘 있는 복음의 진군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 안에 함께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 시대에 함께 하셨던 성령님, 함께 하셨던 그리스도, 그리고 그 복음, 그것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함께 동일한 예수님으로, 동일한 성령의 능력으로, 동일한 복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땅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증거자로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요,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그 땅 끝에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증거하고 그 복음의 열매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이 온 천하에 전파되어지고 민족들이 복음화되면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역사의 종말이 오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또 복음 증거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주님의 명령과 이 약속대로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지는 놀라운 역사의 증거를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복음, 오늘 그 성령이 오늘 우리 안에도 주어졌사오니 오늘 우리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의 복음 들고 땅끝까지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